이상합니다. 데이터가 말이 안 됩니다. 영어 400개, 일본어 1200개. 그런데 한국어는 8000개. 레이던 대학교 마르턴 교수는 오류라고 확신했습니다.
Specific, let's say what we call regional specificity.
서울행 비행기를 탄 그는 3일 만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카페에서 한국인이 물었습니다. 주룩주룩이요? 보슬보슬이요? 빗소리가 12가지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은 소리만으로 날씨를 받고 5살 아이는 바람을 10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시장 할머니는 아삭아삭이라는 말 한마디로 사과를 팔았습니다. 제 30년 이론이 틀렸습니다. 세계 최고 언어학자가 고백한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어는 대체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6개월의 기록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르턴 판데르 베르흐입니다. 네덜란드 레이던 대학교에서 비교 언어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2023년 가을, 저는 국제 언어학 연구팀과 함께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세계 언어의 의성어와 의태어를 모두 모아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작업이었죠. 쉽게 말하면 각 나라 언어에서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 몇 개나 되는지 세어보는 거였어요. 3년째 작업을 하던 어느 날 제 연구실 컴퓨터 화면에 이상한 숫자가 떴습니다. 영어는 약 400개, 프랑스어는 350개, 독일어는 500개 정도였어요. 일본어가 좀 많아서 1200개 정도 나왔죠. 그런데 한국어 섹션을 열었을 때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8247개. 처음엔 당연히 오류라고 생각했어요. 제 동료 안나가 커피를 들고 들어왔을 때 저는 모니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것 좀 봐요. 한국어 데이터가 완전히 잘못됐어요. 안나가 화면을 들여다보더니 웃었어요. 아, 누가 숫자를 잘못 입력했나 보네요. 8,000개라니 말도 안 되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서울에 있는 협력연구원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정중하게 데이터를 다시 확인해달라고 부탁했죠. 3일 후 답장이 왔습니다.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박지연 연구원이었어요. 그녀의 답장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마르턴 교수님, 데이터는 정확합니다. 한국어에는 의성어와 의태어가 최소 8,000개 이상 존재해요. 필요하시면 추가 자료를 보내드릴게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언어학을 15년 넘게 공부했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거든요. 한 언어가 다른 언어보다 20배나 많은 소리 표현을 가진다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학과장실을 찾아갔습니다.
폴 핸드릭스 교수는 제 이야기를 듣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마르턴, 뭔가 착오가 있을 거예요. 한국 연구진이 분류 기준을 다르게 적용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보려고 합니다. 폴 교수가 안경 너머로 저를 쳐다봤어요. 서울까지 가서 데이터 오류를 확인하겠다고요? 그냥 화상 회의로 하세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습니다. 숫자가 맞든 틀리든 이 미스터리를 풀고 싶었어요. 연구비 일부를 현장 조사비로 신청했고 2주 후 승인이 났습니다. 11월 첫째 주 저는 암스테르담 스키폴 공항에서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11시간 비행 동안 저는 한국어 기초 회화책을 펼쳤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는 배워야 예의겠죠? 비행기 창밖으로 밤하늘이 보였어요. 저는 노트북을 열어 다시 한번 그 숫자를 확인했습니다. 8247개. 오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훨씬 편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한 구석에서는 다른 생각도 들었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만약 한국어에 정말로 다른 언어와 완전히 다른 뭔가가 있다면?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아침 7시였어요. 입국장을 나서자 낯선 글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글이었죠. 둥글둥글하고 각진 모양이 묘하게 균형 잡혀 보였어요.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는 동안 저는 창밖을 계속 쳐다봤습니다. 간판마다 표지판마다 한글이 가득했어요. 이 글자들이 8,000가지 소리를 담고 있다는 건가? 호텔 체크인을 마치고 방에 들어갔을 때 제 핸드폰에 박지연 연구원의 문자가 왔습니다. 내일 오전 10시에 대학교에서 뵐게요. 준비한 자료가 많아요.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어요. 갑자기 이 여행이 단순한 데이터 확인 작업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이 숫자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요. 서울에 온 지 사흘째 저는 홍대 카페에서 박지연 연구원을 만났습니다. 그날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지연 씨는 테이블에 두꺼운 파일을 펼치며 비 오는 날 만나서 잘 됐다고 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보며 비 오는 날 회의하기엔 좋지 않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지연 씨가 이상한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내리는 비가 어떤 비 같으냐고요. 비는 그냥 비잖아요. 저는 가을비라고 대답했습니다. 지연 씨가 미소를 지으며 물었어요. 주룩주룩 내리는 비인가요? 보슬보슬? 아니면 추적추적? 순간 저는 멈췄습니다. 세 가지 표현 모두 똑같이 들렸거든요. 지연 씨가 노트북을 열었어요. 화면에는 빗소리 표현들이 가득했습니다. 주룩주룩은 굵은 빗방울, 보슬보슬은 가는 비, 추적추적은 중간 정도래요. 후두둑, 토닥토닥, 촉촉, 부슬부슬. 무려 12가지였습니다. 저는 영어를 떠올렸어요. Rain, drizzle, shower. 고작 3개였죠. 눈은 어떻냐고 물었더니 지연 씨가 답했습니다.
펑펑 함박눈, 싸라기눈, 소복소복, 폴폴. 역시 여러 가지래요. 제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같은 현상을 보면서도 저보다 훨씬 많은 걸 보고 있었어요. 지연 씨가 설명했습니다. 바람 소리 20가지, 물소리 15가지, 걷는 소리 30가지. 이게 8,000개의 비밀이라고요. 저는 노트에 적었어요. 솔솔, 쌩쌩, 싱싱, 휘리릭, 살랑살랑. 손이 따라가질 못했습니다. 지연 씨가 말했습니다. 다른 언어는 소리를 정보로 보지만 한국어는 소리를 감각으로 본대요. 크기뿐 아니라 느낌까지 담는다고 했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 언어학 이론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창밖비를 다시 봤습니다. 이제 달라 보였어요. 저 비는 어떤 이름을 가졌을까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빗소리가 들렸어요. 예전 같으면 그냥 빗소리였겠죠. 하지만 이제는 궁금했습니다. 주룩주룩일까, 추적추적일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노트를 펼쳐 오늘 배운 단어들을 다시 적었어요. 문득 생각했습니다. 만약 한국 사람들이 세상을 저보다 8,000가지 더 섬세하게 듣고 있다면? 그건 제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다음 날 오전 저는 서울대학교 국어국문학과 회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탁자 반대편에는 3명의 한국 교수가 있었어요. 가운데 앉은 김태준 교수는 60대 초반의 음운론 전문가였습니다. 저는 연구 자료를 보여줬어요. 세계 언어 의성어 비교 그래프였죠. 한국어 부분만 유난히 길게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김 교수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예상했던 수치라고, 오히려 8,000개보다 더 많을 거라고요. 저는 조심스럽게 의견을 말했습니다. 의성어는 언어에서 부수적 요소라고, 장식적 역할에 가깝다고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김 교수가 안경을 벗으며 천천히 말했어요. 서양 언어학과 달리 한국어는 다르다고요. 의성어가 한국인의 인지 구조 자체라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그 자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인지 구조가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옆에 앉은 젊은 교수가 예를 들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음식을 먹을 때 맛보다 식감이 먼저래요. 바삭바삭, 쫄깃쫄깃, 아삭아삭. 소리와 촉감으로 먼저 경험한다는 겁니다. 네덜란드에서는 상상하기 힘들었어요. 우리는 맛있다, 짜다 정도만 말하거든요. 김 교수가 또 다른 예를 들었습니다. 한국 엄마들은 아기 우는 소리만 들어도 뭐가 필요한지 안대요. 칭얼칭얼, 잉잉 앙앙. 각각 다른 의미래요. 저는 반박했어요. 그건 모성 본능이지 언어 문제는 아니라고요. 김 교수가 물었습니다. 그럼 왜 다른 나라 엄마들은 그렇게 세밀하게 구분 못하나요?
언어가 없으면 개념도 없다는 게 언어학 기본 아닙니까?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가르치던 사피어 마이너스 워프 가설이었거든요. 언어가 사고를 결정한다는 이론이요. 지금 그 이론이 저를 반박하고 있었습니다. 회의는 2시간 넘게 이어졌어요. 한국 아이들은 걸음마 배울 때부터 아장아장, 뒤뚱뒤뚱 같은 표현을 배운답니다. 걷는 방식까지 언어로 익힌다는 거예요. 저는 점점 방어적이 됐습니다. 그럼 한국어가 우월하다는 건가요? 김 교수가 고개를 저었어요. 우월함이 아니라 다름이라고요. 한국어는 청각과 촉각이 발달한 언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납득하기 어려웠어요. 15년간 쌓은 제 이론과 너무 달랐거든요. 회의가 끝나고 지연 씨가 다가왔습니다. 힘드셨냐고 물었어요. 저는 솔직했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제가 알던 언어학과 너무 다르다고요. 지연 씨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그래서 내일 현장에 가자고요. 시각장애인 복지관에 가면 실제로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저는 오랫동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혹시 제가 틀렸던 걸까요? 15년 연구가 잘못됐을까요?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안 왔어요. 김 교수의 말이 맴돌았습니다. 언어가 없으면 개념도 없다. 만약 한국 사람들이 8,000가지 소리 개념을 가졌다면 그들은 제가 듣지 못하는 세상을 듣고 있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 거울을 보며 생각했어요. 열린 마음으로 보자. 확인만 하면 돼. 하지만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확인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요. 이틀 후 저는 서울 강남구 시각장애인 복지관 음악실에 있었습니다. 지연 씨가 설명했어요. 오늘 만날 민준 씨는 30대 초반 피아니스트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지만 음악으로 세상을 느낀답니다. 문이 열리고 흰 지팡이를 짚은 남성이 들어왔어요. 민준 씨였습니다. 저는 질문지를 펼쳤어요. 빗소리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물었습니다. 민준 씨가 대답했어요. 빗소리만 들어도 빗방울 크기를 알아요. 주룩주룩이면 굵은 비, 보슬보슬이면 가는 비죠. 우산이 필요한지 그냥 걸어도 되는지까지 판단할 수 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시각 정보 없이 청각만으로 그렇게 구체적인 판단을 한다니요. 민준 씨는 계속 설명했어요. 바람 소리도 마찬가지래요. 솔솔은 산책하기 좋은 바람, 쌩쌩은 모자를 눌러 써야 하는 바람이래요. 살랑살랑은 봄바람, 싱싱은 겨울바람이라고요. 저는 네덜란드 시각장애인 센터를 떠올렸습니다. 그곳은 강한 바람과 약한 바람 이 정도만 구분했거든요. 민준 씨에게 다른 소리도 구분하는지 물었어요. 당연하죠. 걷는 소리만 들어도 알아요. 아장아장은 아기, 터벅터벅은 어른, 총총은 급한 사람이에요. 구두는 딱딱, 운동화는 푹신푹신 소리가 나거든요. 저는 노트에 적기 시작했습니다.
민준 씨의 세계는 소리로 가득했어요. 색깔이 아니라 소리의 질감으로 이루어진 세상이었습니다. 민준 씨가 흥미로운 말을 했어요. 외국인과 한국인이 걷는 소리가 다르대요. 외국인들은 비슷한 소리로 걷는데 한국인들은 각자 다른 리듬이 있다고요. 언어 때문일 거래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언어가 걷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친다고요? 민준 씨가 설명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걷는 소리를 구분하며 자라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소리에 맞춰 걷게 된다고요. 아장아장, 종종, 성큼성큼. 이런 단어들이 걷는 방식 자체를 만든다는 겁니다. 저는 충격받았어요. 언어가 세상을 묘사하는 게 아니라 행동까지 만들어낸다니요. 민준 씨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자신에게 한국어는 눈이라고요. 8,000가지 소리 표현으로 8,000가지 방식으로 세상을 본다고요. 복지관을 나서며 지연 씨에게 물었어요. 민준 씨가 특별한 건지 한국 시각장애인들이 다 저런지요. 지연 씨가 답했습니다. 대부분 비슷하대요. 한국어가 청각적으로 워낙 세밀해서 시각장애인들에게 오히려 유리한 언어래요. 택시를 타고 돌아가는 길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언어가 인지 방식을 바꾼다. 이론으로만 알았어요. 하지만 오늘 민준 씨를 만나며 실제로 목격했습니다. 한국어는 단순히 단어가 많은 언어가 아니었어요. 세상을 더 세밀하게 듣게 만드는 언어였습니다. 그날 밤 연구 노트를 펼쳤어요. 제 손이 떨렸습니다. 뭔가 중요한 발견을 한 것 같았거든요. 사흘 후 토요일 아침 저는 광장시장에 있었습니다. 지연 씨가 일찍 만나자고 했어요. 주말 아침 시장이 가장 활기차다면서요. 지하철 종로가역에서 내려 골목을 걷자 온갖 소리가 들렸습니다. 과일 가게 할머니가 사과가 아삭아삭하다고 외쳤어요. 저는 멈춰 섰습니다. 아삭아삭? 지연 씨가 설명했습니다. 아삭아삭은 사과를 깨물 때 나는 소리래요. 신선한 과일일수록 소리가 크게 난대요. 그래서 상인들이 이 단어를 쓰면 손님들이 신선도를 바로 느낀다고요. 생선 가게로 갔어요. 아저씨가 고등어가 팔떡팔떡 뛴다고 소리쳤습니다. 실제로 뛰는 건 아니었지만 정말 신선할 것 같았어요. 네덜란드 시장에서는 신선하다, 좋다 정도만 말하는데 여기서는 소리로 신선도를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채소 가게 할머니는 파가 파릇파릇하다고 했어요. 지연 씨가 설명했습니다. 파릇파릇은 싱싱한 채소의 느낌을 소리로 표현한 거래요. 저는 노트를 꺼내 적기 시작했어요. 떡집은 쫄깃쫄깃, 순대 가게는 차지다, 김치 가게는 아삭아삭, 매콤매콤. 모든 음식에 고유한 소리 표현이 있었습니다. 한 김치 가게에 들어갔어요. 60대 할머니가 김치를 담그고 계셨습니다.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왜 아삭아삭이라는 말을 쓰는지요? 김치는 소리로 먹는 거예요. 아삭아삭 소리가 나야 제대로 익은 거죠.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음식을 먹기 전에 이미 소리로 맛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30분 만에 50개가 넘는 소리 표현을 모았습니다. 모두 음식 관련 단어들이었어요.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지연 씨가 말했어요. 이 떡볶이는 쫄깃쫄깃하고 국물은 걸쭉하다고요. 한 입 먹으니 정말 쫄깃쫄깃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건 그 단어를 듣고 나서 먹으니 느낌이 더 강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지연 씨가 설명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음식 먹으면서 이런 표현을 배운대요. 엄마가 꼭꼭 씹어라, 오독오독 씹어라 이렇게 말한다고요. 언어가 미각까지 바꾸는 건가요? 어느 쪽이든 한국어는 삶의 모든 감각과 연결된 언어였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저는 서울 마포구 유치원에 있었습니다. 만 5세 반 아이들의 수업을 참관하게 됐어요. 교실 뒤쪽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선생님이 동물 그림책을 읽어주고 있었어요. 강아지가 멍멍, 고양이가 야옹야옹, 돼지는 꿀꿀, 오리는 꽥꽥. 아이들이 따라하며 웃었어요. 네덜란드 유치원은 개는 바우, 고양이는 미야오 정도만 가르치는데요. 자유놀이 시간이 됐어요. 한 여자아이가 인형을 안고 아장아장 걸었고 남자아이는 로봇을 들고 성큼성큼 걸었습니다. 또 다른 아이는 총총 뛰어다녔어요. 신기한 건 아이들이 걸으면서 소리를 냈다는 거예요. 아장아장, 성큼성큼, 총총. 입으로 말하면서 걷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다가왔어요. 한국 아이들은 움직임을 소리로 배워요. 엄마 아빠가 걸음마 가르칠 때부터 아장아장, 뒤뚱뒤뚱 이렇게 말해주거든요. 저는 놀라웠어요. 걷는 방식까지 언어로 가르친다니요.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한 아이가 김이 바삭바삭하다고 말했고 다른 아이는 밥이 찰지다고 했어요. 5살 아이가 식감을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설명했어요. 한국 부모들은 아이에게 밥 먹이면서 꼭 식감을 말해준대요. 오독오독 씹어라, 아삭아삭 씹어라. 그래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배운다고요. 오후 미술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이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렸어요. 한 아이는 쓱쓱 그린다고 다른 아이는 빙글빙글 그린다고 말했습니다. 움직임마다 소리가 있었어요. 쓱쓱, 빙글빙글, 쓱싹쓱싹, 톡톡. 유치원을 나오며 지연 씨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지 이 유치원이 특별한 건지요.
지연 씨가 답했어요. 전국 모든 유치원이 비슷하대요. 한국어 자체가 워낙 의성어와 의태어가 많아서 자연스럽게 교육에 들어간다고요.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언어가 유아 교육을 바꾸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네덜란드 동료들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지난 2주간 연구 내용을 정리해서요. 8,000개 소리 표현이 단순한 어휘 문제가 아니라 인지 발달과 교육 방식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썼어요. 이틀 후 답장이 왔습니다. 동료 안나의 메일이었어요. 내용은 차가웠습니다. 너무 주관적이라고 과학적 데이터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어요. 문화적 차이를 언어적 우월성으로 착각하는 것 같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오래 바라봤어요. 동료들이 제 발견을 믿지 않는 게 당연했습니다. 저도 직접 보기 전까지는 믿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어는 특별한 언어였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지연 씨에게 전화했습니다. 국제학회에서 발표하고 싶어요. 이 연구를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3개월이 흘렀습니다. 저는 서울 코엑스 컨벤션홀 무대 위에 서 있었어요. 국제언어학회 연례 학술대회였습니다. 객석에는 40개국에서 온 언어학자 500명이 앉아 있었어요. 제 발표 제목은 이것이었습니다. 한국어 의성어의 태어의 인지언어학적 의미. 지난 3개월간 저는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했어요. 시각장애인 20명, 유치원 아동 50명, 시장 상인 30명을 인터뷰했습니다. 화면에 첫 번째 슬라이드가 떴어요. 세계 언어별 의성어 개수 비교 그래프였습니다. 영어 400개, 일본어 1200개, 한국어 8247개. 객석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어요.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이 숫자가 단순한 어휘 차이가 아니라고요. 인지 구조의 차이라고 설명했어요. 두 번째 슬라이드는 시각장애인 실험 결과였습니다. 한국 시각장애인들이 네덜란드 시각장애인들보다 청각 구분 능력이 평균 3.7배 높게 나왔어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였습니다. 세 번째는 유치원 비교 연구였어요. 만 5세 한국 아동들은 평균 47개의 소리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같은 나이 네덜란드 아동들은 12개였어요. 객석 앞줄에서 한 남성이 손을 들었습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 슈테판 교수였어요. 질문을 허락하자 그가 일어섰습니다. 마르턴 교수, 이 연구가 결국 한국어의 우월성을 주장하는 건 아닙니까? 객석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예상했던 질문이었어요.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우월성이 아니라 다름입니다.
한국어는 청각과 촉각이 발달한 언어예요. 하지만 다른 언어들은 또 다른 영역이 발달했을 겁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우리가 언어를 너무 좁게 봤다는 거예요. 슈테판 교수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왜 한국어만 이렇게 발달했느냐고요? 특별한 이유가 있느냐고 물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아직 모른다고요. 하지만 분명한 건 한국어 사용자들이 세상을 다르게 경험하고 있다는 거라고 말했어요. 뒷줄에서 프랑스 소르본 대학 교수가 손을 들었습니다. 여성 교수였어요. 표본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고, 문화적 편향이 개입된 거 아니냐고 지적했습니다. 저는 인정했어요. 표본이 더 필요하다고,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결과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다고 강조했어요. 질문이 계속 쏟아졌습니다. 어떤 학자는 지지했고 어떤 학자는 비판했어요. 30분 예정이었던 질의응답이 1시간을 넘어갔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일본 도쿄대학 교수에게서 나왔어요. 그가 물었습니다. 이 연구가 언어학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고요. 저는 잠시 생각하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언어를 문법과 어휘의 조합으로만 봤어요. 하지만 언어는 그 이상입니다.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이고 감각을 조직하는 시스템이에요. 한국어는 그걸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발표가 끝나고 박수가 나왔습니다. 열렬하진 않았지만 적어도 무시당하진 않았어요. 무대에서 내려오자 한국 학자들이 다가왔습니다. 김태준 교수가 악수를 청하며 말했어요. 고맙다고, 우리도 몰랐던 우리말의 가치를 알려줬다고요. 하지만 서양 학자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복도에서 몇몇 교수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과장됐다, 주관적이다, 검증이 필요하다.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제가 목격한 것은 분명했으니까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저는 노트북을 열었어요. 새로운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적었어요. 다큐멘터리 기획안 소리를 그리는 언어. 학술 논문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했어요. 민준 씨의 이야기, 시장 할머니들의 언어, 유치원 아이들의 모습. 이 모든 걸 영상으로 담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지연 씨에게 전화했어요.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다고 도와줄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지연 씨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물론이라고, 이미 촬영팀도 알아봤다고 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 하늘이 맑았어요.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영화관 무대 위에 서 있었어요. 다큐멘터리 소리를 그리는 언어 시사회였습니다. 객석에는 300명이 넘는 관객이 앉아 있었어요. 화면이 어두워지고 영상이 시작됐습니다. 첫 장면은 제가 레이던 대학 연구실에서 이상한 숫자를 발견하는 모습이었어요. 8247개. 그 숫자가 제 인생을 바꿨죠. 민준 씨가 등장했습니다.
그가 바람 소리를 구분하며 말하는 장면이었어요. 솔솔 쌩쌩 살랑살랑. 관객들이 숨죽이며 지켜봤습니다. 광장시장 할머니들이 나왔어요. 아삭아삭 팔떡팔떡 파릇파릇. 음식을 파는 장면이었습니다. 자막으로 영어 번역이 나왔지만 단어 하나하나가 제대로 번역되지 않았어요. 그게 오히려 한국어의 특별함을 보여줬습니다. 유치원 아이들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아장아장 걷고 빙글빙글 그림 그리고 바삭바삭 김을 먹는 모습이었어요. 관객석에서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다큐멘터리는 50분짜리였어요. 마지막 장면은 제가 서울거리를 걷는 모습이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었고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렸어요. 추적추적. 아니지, 보슬보슬인가? 화면이 암전되고 불이 켜졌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그리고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처음엔 몇몇이었지만 점점 커졌어요. 관객들이 일어섰습니다. 저는 무대로 올라갔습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건네며 소감을 말해달라고 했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어가 최고라고 말하려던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언어를 너무 좁게 이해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닙니다. 세상을 보는 렌즈예요. 한국어는 세상을 소리로 그리는 렌즈였고, 저는 그 렌즈를 통해 언어학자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객석에서 한국인으로 보이는 여성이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자랑스럽다고, 자신의 언어를 다시 보게 됐다고요. 시사회가 끝나고 로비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네덜란드 언어학 교수, 교사, 학생들이었어요. 한 네덜란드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우리말도 이렇게 특별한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든 언어가 특별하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라고요. 일주일 후 다큐멘터리는 유럽 전역에서 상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BBC에서 연락이 왔어요. 프랑스 르몽드지에서도 기사를 쓰고 싶다고 했어요. 한 달 후 저는 다시 서울에 있었습니다. 지연 씨와 함께 북촌 한옥마을을 걷고 있었어요. 봄이었고 벚꽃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어로 천천히 말했어요. 꽃잎이 휘날려요. 지연 씨가 웃으며 고쳤습니다. 휘날리는 게 아니라 흩날린다고요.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표현이래요. 저는 웃었습니다. 아직도 배울 게 많았어요. 한옥마을 길을 걸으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1년 전 제가 처음 서울에 왔을 때가 떠올랐어요. 그때는 단순히 데이터 오류를 확인하러 왔었죠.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한국어는 제게 단순한 연구 대상이 아니었어요. 세상을 다시 보게 만든 선생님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우리는 인사동 찻집에 앉았습니다. 지연 씨가 물었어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요. 저는 창밖을 보며 대답했습니다. 계속 연구하겠다고요. 다른 언어들도 찾아가 보겠다고 했어요. 한국어처럼 특별한 언어들이 분명 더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지연 씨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다음은 어디로 가느냐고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아프리카 어느 부족 언어를 연구해보고 싶다고요. 그들도 자연을 표현하는 독특한 방식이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날 밤 호텔 방으로 돌아와서 저는 노트를 펼쳤습니다. 새로운 페이지에 제목을 적었어요. 다음 프로젝트 세상을 다르게 보는 언어들. 한국어는 시작이었습니다. 제게 언어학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준 시작점이었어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수많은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어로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반짝반짝. 그리고 웃었습니다. 1년 전엔 그냥 빛이었을 텐데 이제는 소리가 들렸으니까요. 언어는 세상을 바꾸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꿔요. 그리고 그게 전부를 바꿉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주시면 틀림없이 복 받으실 겁니다.